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천금입니다. 반갑습니다. 2025년 을사년 뱀띠의 운세 중에 토끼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제가 간단하게 또 필요한 얘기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포인트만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끼띠의 삼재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중삼재에 속하는 부분이 있지만은 그래도 초삼재, 중삼재 그 사이에 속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큰 굴곡이 너무 세게 들어온다. 그 정도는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, 토끼띠는 삼재에 내년부터 해당되십니다. 그리고 토끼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어떤 자신의 집에서나 외부에서 아니면 일터에서 말을 했을 때 그 말한 거에 대해서 어떤 표현을 하고 행동을 했을 때 좀 더 구설수나 시비수가 들어올 수 있다. 그리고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연관이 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각별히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어떤 상황이나 어떤 위치에서라도 어떤 걸 선택하시더라도 신중을 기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신중을 기하지 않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편하게 그냥 어떤 일처리를 하는 부분들도 조금은 걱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신에게. 그래서 신중을 또 기하면서 잘 풀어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얻고자 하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적을 수는 있어요. 한 해를 봤을 때는. 근데 중간중간 몫이 크게 들어오는 달수가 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에 어려웠던 부분을 잘 이겨내고 풀어가는 힘이 내 자신에게 보답을 줄 수 있는 시간이 확실히 있을 듯 합니다. 그 확실함을 가져가시고 본인을 믿고 끌고 가시기를 바랍니다. 천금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